안녕하세요. 차쌈TV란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한창 시끄러운 EV9 2륜 모델의 모터가 니로 모터라는 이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건 단순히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계기고요. 오늘은 전기차 모터의 출력, 토크, 회전수의 상관관계에 대해 쉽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전에 요즘 구독자가 늘어나면서 제 채널에 악플도 많이 늘었습니다. 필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타격은 1도 없지만 그 중에 네가 뭘 아냐 이런 류의 댓글이 많아서 한 말씀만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댓글들이 어느 채널에서 유입된지 알고 있는데 그분들보단 제가 모터에 대해서는 훨씬 많이 압니다. 저는 조금 이른 은퇴를 하기 전까지 10년간 회전기기와 모터 관련 업계에서 연구원, 해외 영업, 그리고 한 회사의 대표로 커리어를 쌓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전히 모터 전문가는 아닙니다. 전문가라고 최소한 지칭이 되려면 실무 경력이 20년 이상은 되셔야 할 것이고, 만약에 학문적으로 전문가라고 불리려면 전기전자공학 교수님 정도는 되셔야지 전문가라고 불려드릴만 하겠죠. 그동안 잘 몰랐는데 유튜브에서 스스로 본인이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분들이 전문가라고 생각하시는 건 자유고요. 다만 제 채널에 오셔서 분탕은 놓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문가는 아니고요. 회전기기와 모터 관련 업계에서 10년 동안 사원부터 대표까지 근무했던 경력자다 정도로 정리드리고 내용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EV9, 니로EV 그리고 EV6의 몇 가지 정보가 기록된 표를 첨부하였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출력은 EV9이 204마력, 니로도 204마력이죠. EV9에 니로 모터를 썼다는 이야기는 여기서 나오게 된 것인 것 같고요. 충분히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토크인데요. EV9이 35.7, 니로가 26입니다. 자, 토크가 EV9이 더 높기 때문에 EV9 모터가 더 좋다는 분들의 말, 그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출력, 토크라고 흔히 부르는 단어는 사실 여기 표기된 대로 최대 출력, 최대 토크라고 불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항상 이런 출력과 토크를 다 뽑아서 쓸 수 있는 건 아니고 특정 회전수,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특정 RPM에서 최대 출력과 최대 토크는 나오게 되는데요. 이걸 흔히 몇 마력, 몇 토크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물론 특정 제조사에서는 최대 마력과 토크가 나오는 모터 회전수를 함께 알려주기도 하고요. 보통 전동기, 흔히 말하는 모터의 경우는 엔진과는 다르게 시작부터 최대 토크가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EV9의 35.7이나 니로의 26은 시작점인 0rpm부터 특정 RPM까지 출발 초반부에 나오는 토크인 것이죠. 자, 그런데요, EV9과 니로는 이 시작 토크 자체가 다릅니다. EV9이 훨씬 더 높은 토크로 시작을 하고요. 전기차의 경우 대략적으로 5000rpm 정도까지는 최대 토크로 모터가 돌아가게 됩니다. 자, 전기차의 생명은 이 초기 토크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초기 토크발입니다.
이 초기 토크, 그러니까 최대 토크 값이 높을수록 같은 중량의 차일 경우 출발 후 특정 속도까지 더 빨리 도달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최대 토크를 계속해서 오랜 시간 유지할 경우 효율이 떨어지고 내구성도 떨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게 되고 결국 전비가 안 좋아지게 되는데요. 전기차의 경우 이 전비를 무시하고 차량을 설계할 수 없기 때문에 보통은 실용 영역, 그러니까 60에서 70km 속도 정도까지는 최대 토크로 빠르게 올리고 그 이후는 토크를 줄이게 됩니다. 유튜브에서 전기차 제로백 측정 영상 같은 걸 보시면 초반에는 빠르게 올라가다가 뒤로 갈수록 점점 느리게 올라가는 게 이 때문이고요. 자, 그런데 사실 이 영상은 제가 과거 신형 니로 EV가 출시됐을 때 만들려다가 좀 귀찮아서 넘겼던 영상인데요. 신형 니로 EV가 출시됐을 때 최대 토크 값이 구니로 대비 크게 떨어져서 말들이 많았었죠. 40.3에서 무려 26으로 크게 떨어졌었는데요. 당시 기아의 해명은 공차 중량 대비 너무 높은 초기 토크 값 때문에 효율이 좋지 않아서 내렸다고 말을 했었죠. 하지만 그 덕분에 동일한 마력임에도 신형 니로 EV는 제로백이 0.8초나 느려지게 되었습니다. 타보진 않았지만 초반 휠스핀이나 운전재미도 크게 줄었을 것 같고요. 물론 두 차량의 공차 중량이 95kg 차이 나는 것도 있지만 신형 니로의 제로백이 느려진 근본적인 원인은 최대 토크 값을 줄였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때문에 신형 니로 EV는 효율이 더 좋아졌을 것이라 생각은 들고요. 자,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EV9과 니로를 비교하지 말라고 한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니로 대신 EV9과 EV6의 비교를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EV9이 204마력, EV6가 229마력이죠. 자, 204마력의 모터가 탑재된 EV9 이륜을 욕하고 싶으시면 니로가 아닌 EV6와 비교하셔야 됩니다. 몇 천만 원 싸고 공차 중량이 무려 500kg 차이 나는 차량인데 EV6 대비 EV9의 최대 출력이 더 낮습니다. 토크는 동일하고요. 만약 EV6와 동일한 세팅의 후륜 모터를 EV9에 탑재했다면 EV9의 제로백은 9.4초가 아닌 그래도 9초 초반까지는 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기아에서는 복합주행거리 500km를 반드시 찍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출력이나 토크를 조금만 더 올렸더라도 500km에 간신히 턱걸이한 EV9의 501km의 주행거리는 400대로 떨어졌을 것이고 이것은 전기차 마케팅의 치명적인 부분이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공도에서 제로백을 측정하면서 일상주행을 할 일은 사실상 없습니다. 적당히 밟아서 가속시켜서 적당히 탑니다. 자, 이런 시각에서 본다면 EV9 이륜의 제로백 9.4초는 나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전기차의 축복은 초기 토크빨입니다. 내연기관에선 불가능한 엄청난 출력과 토크의 상승을 단돈 350만원에 얻을 수 있다면 당연히 사륜을 구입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제로백 11초짜리 모닝도 잘 돌아다니는데 9.4초 제로백에 EV9 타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단돈 350만원의 투자로 6초대 제로백, 여기에 부스트 옵션까지 넣는다면 5.3초의 제로백에 대형 SUV를 탈 수 있는 메리트는 정말 전기차의 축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로백 9.4초짜리 기아 소렌토를 타느냐, 350만원 더 투자해서 6초짜리 마세라티 르반떼를 타느냐, 당신의 선택은 자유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더 궁금한 점은 댓글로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쌈TV 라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